안녕하십니까? 신묘한 묘선생입니다. 오늘은 2026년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 65년 인생 최대의 돈벼락과 위기가 동시에 찾아오는 1962년 임인년생 호랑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말씀드립니다. 2026년 새는 나이로 65세가 되시는 우리 임인년생 여러분, 1962년생은 바다를 품은 호랑이로 태어나셨습니다. 수생목, 물이 나무를 키우는 형상이죠. 평생을 총명한 머리와 강력한 추진력으로 누구보다 앞장서서 달려오셨습니다. 하지만 역마의 기운이라 쉴 틈 없이 바빴고 차가운 바다의 기운이라 겉은 강해 보여도 속은 늘 고독하고 외로우셨을 겁니다. 2022년 임인년은 어떠셨습니까? 나와 똑같은 해를 만나 복음이라 하여 63년 인생 최악의 답답함, 우울감, 정체를 겪으셨습니다. 2023년 계묘년은 돈 나갈 곳만 생겼습니다. 2024년 갑진년은 일복만 터졌지 돈은 안 됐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재능을 뽐내려다 인사형살을 맞아 배신, 구설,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2026년 병오년은 이 모든 것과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불이 아니라 거대한 태양입니다. 65년간 차가운 바다에 갇혀있던 당신의 호랑이가 2026년 이 태양과 정면으로 만납니다. 이것은 인생 최대의 돈벼락을 의미하는 동시에 인생 최대의 정면 충돌을 의미합니다. 오늘 2026년 상반기 이 모 아니면 도의 운명을 어떻게 모로 만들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바다 호랑이의 숙명, 그간의 고통과 다가올 보상. 왜 그렇게 고독하게 달려와야 했을까요? 임인이라는 기운 자체가 수생목, 즉 지혜와 힘을 모두 가진 강력한 기운입니다. 하지만 늘 앞서가니 고독했고 늘 움직여야 하니 쉴 틈이 없었습니다. 2022년 복음으로 웅크렸고 2023년 겁재에게 돈 뜯기고 2024년 식신으로 일만 하고 2025년 형살로 배신당했습니다. 4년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2026년 상반기 이 모든 것을 한 방에 뒤집을 보상이 시작됩니다. 첫째, 인생 최대의 돈벼락이 터집니다. 편재의 힘입니다. 내가 평생 만져본 적 없는 단위의 거대한 재물을 쥘 기회가 옵니다. 둘째, 재능이 폭발합니다. 식신생재입니다. 65년간 묵혀두었던 당신의 재능, 끼, 노하우가 2026년의 불을 만나 대박을 칩니다. 셋째, 낡은 판을 뒤엎습니다. 충의 힘입니다. 나를 묶어두었던 낡은 인간관계, 낡은 집, 낡은 방식을 모두 파괴하고 65세의 새로운 판을 짜게 됩니다. 왜 2026년이 이토록 특별한가? 자, 그럼 왜 하필 2026년에 이 모 아니면 도의 운이 펼쳐질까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1962년생은 물을 품은 나무입니다. 지난 4년간은 이 물이 얼어붙거나 나무가 썩어가던 최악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2026년 병오년이 옵니다. 이게 무엇이냐? 첫째, 2026년의 병은 거대한 태양입니다. 당신의 바다가 이 태양과 만납니다. 수극화, 이것이 임병충, 즉 정면 충돌입니다. 그리고 이 태양은 1962년생에게 편재, 즉 인생 최대의 돈벼락입니다. 둘째, 2026년에 오는 활활 타는 불입니다. 당신의 호랑이가 이 불을 만납니다. 목생화, 이것이 인오합, 즉 불의 기운으로 합쳐지는 것입니다. 이 기운을 스토리텔링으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65년간 차가운 바다에 갇혀있던 호랑이가 2026년 거대한 태양을 만난 형국입니다. 당신의 재능, 호랑이은 태양을 만나 식신생재가 되어 그야말로 대박을 터뜨릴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당신의 본체, 바다가 그 태양, 돈벼락과 정면 충돌합니다. 이는 인생 최대의 돈벼락 편재과 인생 최대의 충돌 건강 싸움이 동시에 오는 그야말로 돈벼락을 맞고 쓰러질 수 있는 아슬아슬하고도 위대한 대반전의 운입니다. 2026년 황금기를 10배로 누리는 방법. 자, 그럼 이 황금 같은 운을, 이 물과 불의 전쟁을 도대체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2026년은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키워드는 통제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함정이 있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 내 몸을 돌보지 않는 겁니다. 임병충은 건강을 정면으로 칩니다. 돈은 벌었는데 그 돈이 전부 병원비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6년은 무조건 흙 기운이 1순위입니다. 흙이 뭐냐? 당신의 물과 불의 싸움을 말려줄 중재자입니다. 1962년생에게 흙은 관성, 즉 안정, 규칙, 통제력, 명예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책, 식신생재의 기운으로 말이 많아지고 재능이 폭발합니다. 하지만 임병충으로 인해 감정이 격해집니다. 내가 다 안다. 내 돈이야. 라며 돈 문제로 크게 싸웁니다. 2026년엔 그 충돌을 버리고 안정과 통제를 입에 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그 안정적인 태도가 돈벼락을 안전하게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1. 재물운 인생 최대의 돈벼락이 터진다. 자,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재물운입니다. 식신생재와 편재의 만남. 2026년은 65년 인생 최대의 돈벼락입니다. 2026년 상반기 그 중에서도 5월과 6월에 금전운이 폭발합니다. 이게 어떤 시기냐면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첫째, 편재, 즉 단위가 다른 돈입니다. 10년 묵힌 땅이 갑자기 수용이 되면서 억대 보상금이 나온다. 잊고 있던 주식이 10배로 뛴다. 취미로 하던 일이 대박이 터져 돈벼락을 맞는다입니다. 둘째, 식신생재, 나의 재능이 돈이 됩니다. 예를 들어 평생 해왔던 나만의 기술, 남들 가르치던 노하우가 6월에 방송 출연, 책 출간, 대형 계약 등으로 바뀌어 말 그대로 떼돈을 법니다. 하지만 여기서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임병충입니다. 돈이 나를 칩니다. 6월에 10억이 통장에 꽂히자마자 그래 65세에 폼 한번 잡아보자 하면서 도박, 투기, 지인 사업 투자에 돈을 쏟아붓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임병충은 돈 때문에 싸운다. 돈 때문에 쓰러진다는 뜻입니다. 2026년에 번 돈은 지키는 것이 버는 것보다 100배 중요합니다. 그럼 비책이 뭐냐? 첫째, 지갑은 흙 기운인 노란색 황금색으로 당장 바꾸십시오. 물과 불의 싸움을 말려줍니다. 둘째, 돈이 생기는 즉시 이 돈을 흙에 묻어야 합니다. 충으로 들어온 돈은 충으로 나갑니다. 안전한 부동산이나 안전자산으로 묶어두어야만 내 돈이 됩니다. 2. 인복대인운 돈벼락을 완성시킬 최후의 조력자. 자, 2026년 인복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1962년생 여러분, 2026년은 임병충입니다. 돈이 나를 치는, 즉 돈벼락과 충돌이 동시에 오는 해라고 말씀드렸죠. 이 말은 2026년의 인복은 그냥 친구가 좋다, 나쁘다의 수준이 아닙니다. 2026년에 만나는 사람은 나에게 돈벼락을 안겨주거나 아니면 그 돈벼락을 강탈해 가거나 이 둘 중 하나입니다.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입니다. 2026년에 나를 도와줄 최고의 귀인은 바로 개띠와 말띠입니다. 말띠는 2026년의 불기운 그 자체입니다. 이들은 당신에게 이거 한번 해보자 라며 돈벼락의 기회 자체를 물어다주는 아주 열정적이고 고마운 귀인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최고의 파트너는 바로 개띠입니다. 왜일까요? 1962년생 여러분이 개띠를 만나는 순간 명리학에서 가장 강력한 부의 연합이 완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오술 삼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당신의 호랑이가 불씨를 만들고 2026년의 말이 그 불을 활활 타오르게 합니다. 여기까지는 기회일 뿐입니다. 불은 타오르다가 꺼지면 그만이죠. 그런데 이제 개띠가 나타나면 이 개가 바로 불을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 즉 용광로 역할을 합니다. 호랑이가 불을 지피고 말이 불을 태우면 개띠가 그 모든 불길을 모아 황금으로 만들어 저장하는 그림입니다. 2026년에 터지는 당신의 편재에는 이 개띠가 없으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불장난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개띠가 있어야만 그 돈벼락이 통장에 꽂히고 내 것이 됩니다. 자, 그럼 개띠 귀인을 만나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예시 사업 및 투자 파트너. 2026년 6월 당신의 식신생재 운이 폭발해서 엄청난 돈벼락의 기회가 보입니다. 당신은 임병충의 기운까지 받아 이건 무조건 된다 라며 흥분 상태입니다. 당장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려 합니다. 이때 당신 곁에 있던 개띠 파트너 혹은 개띠 자문위원이 당신을 조용히 말립니다. 사장님, 지금 너무 감정적이십니다. 제가 이 계약서 밤새 꼼꼼히 보니 뒤쪽에 독소 조항이 있습니다. 하루만 보류하시죠. 개는 화개이자 무덤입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묵묵하고 신중하며 저장하고 지키는 힘이 가장 강합니다. 2026년 불에 취해 이성을 잃은 당신의 브레이크이자 금고지기가 되어줄 유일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 예시 부동산 및 문서 계약. 10년 묵힌 땅이 드디어 팔릴 기회가 왔습니다. 말띠 중개인이 지금 사겠다는 사람 줄 섰습니다 라며 당신을 재촉합니다. 이때 개띠 중개인을 만나보십시오. 그는 사장님, 지금 팔면 세금이 너무 많습니다. 한 달만 기다렸다가 이러이러한 서류를 준비해서 안전하게 파시죠. 제가 그쪽 매수자 확실하게 붙잡아 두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개는 완성과 마무리의 신입니다. 당신의 재산을 단 1원도 흩어지지 않게 완벽하게 저장시켜줍니다. 세 번째 예시 가정의 평화. 2026년은 임병충으로 돈 때문에 집안이 뒤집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보상금, 유산 문제로 형제들과 피 터지게 싸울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신의 배우자가 개띠이거나 자식이 개띠라면 그 사람이 이 전쟁을 막아줄 중재자가 됩니다. 아버지, 흥분 가라앉히세요. 삼촌, 저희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모두가 불과 물이 되어 싸울 때 개띠는 흙의 기운으로 이 싸움을 말리고 안정과 평화를 가져옵니다. 2026년 당신의 가정을 지켜줄 수호신입니다. 1962년생 여러분, 2026년에 만나는 개띠 귀인은 화려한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묵묵히 당신의 뒤를 봐주고 당신의 돈을 지켜주며 당신의 감정을 다스려주는 사람입니다. 만약 이런 분이 나타난다면 절대 오만하게 굴지 마시고 그분의 말을 경청하십시오. 그분이 바로 당신의 돈벼락을 황금 창고에 넣어줄 유일한 사람입니다. 자, 반대로 2026년에 가장 조심하고 피해야 할 악연은 누구일까요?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1962년 호랑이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이 인신충은 2026년에 정말 무섭습니다. 왜냐? 2026년은 인오술로 나의 재능이 돈이 되려는 해입니다. 그런데 원숭이가 나타나 그 재능의 뿌리를 쇠도끼로 찍어버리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사장님, 평생 모은 그 기술 저한테 투자하십시오. 제가 10배로 불려드립니다. 65세의 인생 최대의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인신충은 배신의 아이콘입니다. 65년 쌓아온 공든 탑이 원숭이의 달콤한 말 한마디에 무너집니다. 특히 돈과 건강을 동시에 치는 충돌이니 원숭이띠와의 금전거래, 동업, 계약은 2026년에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악연은 쥐띠입니다. 왜일까요? 2026년은 불의 해입니다. 이 불이 당신의 돈벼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쥐는 이 불을 정면으로 끄는 찬물입니다. 자오충이죠. 쥐띠는 당신의 돈벼락을 정면으로 훼방 놓는 사람입니다. 그거 하지 마라. 그거 사기다. 개띠의 조언은 지키기 위한 조언이지만 쥐띠의 방해는 이유 없는 반대, 부정적인 기운으로 당신의 기회 자체를 꺼뜨립니다. 1962년생 여러분, 2026년의 인복은 명확합니다. 개띠와 말띠의 손은 무조건 잡으십시오. 그리고 원숭이띠와 쥐띠는 이유 불문하고 피하십시오. 이것이 돈벼락을 맞고도 쓰러지지 않는 유일한 길입니다. 3. 건강운 1순위, 물과 불의 정면 충돌. 자, 이제 돈, 명예 다 좋은데 2026년은 이게 1순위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6월에 돈벼락 맞고 7월에 쓰러지면 무슨 소용입니까? 제가 아까 임병충이라고 말씀드렸죠? 물과 불의 정면 충돌. 2026년 건강은 시한폭탄입니다. 첫째, 물이 마릅니다. 신장, 방광, 당뇨, 전립선이 위험합니다. 둘째, 불이 터집니다. 심장, 혈압, 뇌졸중, 눈시력이 위험합니다. 수화 충돌은 심뇌혈관 질환 1순위입니다. 셋째, 나무가 재가 됩니다. 인후압간이 고갈됩니다. 극심한 피로, 번아웃, 만성 피로가 옵니다. 그럼 비책이 뭐냐? 무조건 흙과 쇠 보충입니다. 거창한 보약이 아닙니다. 아주 쉬운 예를 들어드릴게요.
흙 기운인 뿌리채소, 위장을 편안하게 하는 음식을 드십시오. 물과 불의 싸움을 말려줍니다. 쇠 기운인 흰색 음식을 챙겨 드십시오. 쇠는 물을 돕고 불을 제어합니다. 그리고 이건 약속입니다. 2026년 5월이나 6월이 오기 전에 돈 아깝다 생각 마시고 무조건 심뇌혈관 및 간 기능 종합검진을 받으십시오. 이건 필수입니다. 4. 직장 가정운. 모든 복의 뿌리는 가정이다. 마지막으로 직장과 가정입니다. 식신생재와 편재, 충이 만났습니다. 직장인은 대박 승진 아니면 퇴사이직의 충동이 극렬하게 옵니다. 사업가는 인생 최대의 대박 아니면 인생 최대의 쪽박입니다. 모 아니면 도입니다. 가정운이 가장 중요합니다. 임병충은 돈 때문에 나와 충돌하는 것입니다. 즉, 돈 문제로 집안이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보상금, 유산, 재산 분배 문제로 형제간, 부부간의 전쟁이 날 수 있습니다. 2026년에 버는 돈은 내 돈이 아니라 가족의 돈이라고 생각하고 흙의 기운, 즉 양보와 배려를 해야만 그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2026년 상반기 월별 하이라이트. 자, 그럼 2026년 상반기 이 돈벼락이 월별로 어떻게 펼쳐지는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2026년은 바다 호랑이가 태양을 만나는 해입니다. 먼저 2026년 2월 경인월은 문서가 재능을 만나는 달입니다. 경금이라는 문서가 나의 호랑이를 만납니다. 긍정적 효과 새로운 계약서, 자격증, 문서가 나의 재능을 만나 큰일을 도모하게 됩니다. 2026년 대박의 설계도가 그려지는 달입니다. 3월 신묘월은 명예가 오르고 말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신금이라는 명예가 묘목상관을 만납니다. 긍정적 효과 명예는 오르지만 나의 말이 날카로워져 구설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닌 문서로 모든 것을 증명해야 하는 달입니다. 4월 임진월은 경쟁자와 충돌하는 달입니다. 임수가 태양을 가립니다. 진이라는 감투를 두고 경쟁자와 다툽니다. 긍정적 효과 이 충돌을 통해 내 편과 적을 완벽하게 구분하게 됩니다. 4월의 다툼을 이겨내야 5, 6월의 돈벼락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5월 계사월 상반기 최고조가 시작됩니다. 계수가 사화를 만납니다. 돈을 두고 경쟁자가 나타납니다. 2026년 태양까지 합세합니다. 긍정적 효과 돈 냄새를 맡고 사기꾼, 경쟁자가 몰려듭니다. 하지만 임병충의 서막이 열리며 거대한 돈벼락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는 달이니 돈과 건강을 맞바꾸면 안 됩니다. 6월 갑오월, 운의 절정, 그리고 최대의 위기입니다. 갑목이 오화를 만납니다. 2026년 병오년의 돈벼락 운이 더블로 터집니다. 식신생재가 극에 달합니다. 긍정적 효과 재능이 돈으로 폭발합니다. 내가 뱉는 말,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돈이 됩니다. 당신이 왕이 되는 달입니다. 그러나 임병충과 수분 증발로 건강이 가장 위험한 달입니다. 무조건 쉬면서 돈을 버십시오. 마지막 7월 을미월은 모든 것을 안정시키는 달입니다. 을목과 미토가 옵니다. 미라는 흙이 불을 안정시킵니다. 오미합. 긍정적 효과 6월까지의 돈벼락과 충돌이 7월에 안정적인 명예와 흙으로 굳어집니다. 모든 폭풍이 지나가고 그 돈을 내 금고에 안전하게 넣는 달입니다. 1962년 임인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은 65년 만에 찾아온 인생 최대의 기회이자 위기입니다. 돈벼락과 건강 악화라는 두 개의 카드가 당신 앞에 놓였습니다. 이 임병충의 거대한 파도를 오만으로 맞서다 침몰할지 안정과 통제로 다스려 막대한 황금을 건져낼지는 오직 65세가 된 당신의 지혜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십시오. 나는 2026년 충돌을 다스리고 돈벼락을 쥔다. 여러분의 위대한 승리를 신묘한 묘선생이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2026년을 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 묘선생에게 기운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